무료 진단부터 신청하세요.
고객님 입장하십니다. 본인 인증서 시간 만료되셨습니다. 또 갱신하라고요. 휴대폰 인증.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시죠. 신규 비밀번호. 문자 특수 기호 숫자 포함.
네, 안녕하세요. 창프레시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일 인 레스토랑 사장의 생존 비법이라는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지난번 시간에 일 인 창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한계를 깨서 장사를 하고 계신 주먹밥집 사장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어, 레스토랑 운영하시는 그런 사장님이지만 혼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효율을 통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가지고 계시는 모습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장사를 하려면 사실 내가 가진 간, 쓸개 이런 거 다 내려놓고 장사를 해야 돼요. 서비스 마인드도 있어야 되고, 또 알바도 잘 뽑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 알바나 직원들을 잘 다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하지만 그런 장사꾼 기질이 전혀 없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내성적이고 누구한테 말도 잘 못하고 또 이렇게 처리하고 이런 걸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친절할 줄도 모르고 마음이 친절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런 표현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친절하게 보이지도 않고 또 말을 이쁘게 할 줄도 모르고, 어, 그렇다고 직원들 뭐 힘들게 좀 다독이기도 좀 이렇게 이끌어 나가는 맛이 있는 좀 그런 방법도 잘 몰라가지고 오해를 하고 직원들을 못 버티고 어, 이렇게 낭망을 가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런 거 없어도 음식 솜씨만큼은 정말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열 평밖에 안 되는 이 레스토랑도 그런 사장님 중에서 하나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친절한 그런 좀 독특한 그런 오너십 사장님이 있습니다. 이곳의 메뉴는 일단 양식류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이 사장님께서 직접 개발을 하신 어떻게 보면 좀 퓨전 양식류가 대부분이에요. 제가 볼 때는 맨날 같이 개성 넘치는 그런 감성 이렇게 그런 메뉴들 어느 정도 모던닉스러운 비주얼을 자랑을 하고 있지만, 중요한 건 굉장히 비싸지도 않고 일 인분에 구천 원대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그 정도 사이에 하는 굉장히 착한 가격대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들어가게 되면 이 사장님만의 일종의 이 집만의 공식이 있는데, 일단은 삼 인 이상 출입 금지, 그리고 일 인 일 주류 반드시 해주고, 그리고 아홉 시부터는 설거지 타임. 그도 그럴 것이 매장이 정말 좁아가지고 사 인 테이블 놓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아마도 그 공간에다가 어, 사 인 테이블을 놓으려면 아마도 테이블 두 개밖에 못 놓을 거예요. 그래서 과감하게 사 인 큰 테이블 말고 조그만한 이 인 테이블로 네 개 정도 놓았고요. 바 테이블에서는 혼밥을 즐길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만들게 됩니다. 테이블 숫자는 굉장히 적지만 어찌됐든 일단 총 여섯 팀의 손님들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곳은 서울이지만 주택가에 위치해 있고요. 가게 평수까지 작다 보니까 그곳의 월세는 백만 원밖에 안 합니다. 뭐 상권이 좋거나 뭐 주택가가 아닌 뭐 번화가라면 아마도 열 평이라도 굉장히 비쌀 수는 있는데, 주택가고 번화가도 아니고 골목에 위치를 하다 보니까 어, 임대료가 백만 원이 된 거죠. 굉장히 착한 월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작은 평수 가게의 단점은 바로 테이블 회전이 적다는 거고, 음식 가격대가 거기다가 또 낮게 되면은 아무래도 매출도 낮아지게 되는데, 그곳은 일 인 일 주류 원칙이 있단 말이에요. 한 명이 와서 한 명이 꼭 주류 하나는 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만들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음식만 맛있게 먹고 오랫동안 줄 때리는, 어떻게 보면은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어, 얌체 손님들을 기본 처음서부터 원천 차단을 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메뉴 가격은 일단 굉장히 싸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천 원에서부터 만 오천 원까지 비주얼 어, 굉장히 좋은 메뉴들을 그렇게 싸게 팔지만 일 인 일 주류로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 인당 객단가가 일단 만 오천 원은 넘어가게 되는 거죠. 일단 아기자기한 인테리어는 덤이고, 좁은 곳에서 젊은 커플들과 어, 여성들 사이에서는 그곳은 가성비 쩌는 곳이라고 소문이 나고요. 퀄리티 있는 음식을 일만 원 정도 하는 그런 가격에 팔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둘이 와도 일단 세 개 메뉴를 시킵니다. 삼 인 이상 출입을 안 시키니까 일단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릴 일이 없겠죠. 사람이 한꺼번에 몰릴 일이 없으니까 조금 늦더라도 느긋하게 혼자서 음식을 손님들에게 대접을 합니다. 저녁부터 혼자서 아니면 둘이 오는 손님들이 어, 어느 정도 가득 차게 되고, 가득 차봐야 여섯 팀이에요. 근데 여섯 팀이지만 한 팀당 적어도 객단가, 테이블 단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그 정도를 먹게 됩니다. 평균 한 팀당 매출로 봤을 때 한 사만 원 정도 생각을 하면 되겠죠. 한 팀 매출을 사만 원으로 잡고 곱하기 여섯 테이블 하면 일단 이십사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사람들이 먹고 나가도 그때그때 테이블을 치우질 않습니다. 치울 시간이 없죠. 계속해서 요리를 해야 되니까 말이죠. 그리고 아홉 시가 되면 주문을 안 받고 그때부터 테이블을 치우고 설거지를 시작합니다. 아홉 시부터 삼십 분 동안은 그 테이블을 치우고 설거지를 하는 시간인 거예요. 혼자 계시니까. 주문을 하려면 손님들은 사장님이 치우고 설거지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고요. 설거지가 끝나고 주문을 받아서 또 여섯 팀을 받게 되면 또 이십사만 원 매출. 다 안 맞는다고 해도 하루 매출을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잡고 한 달 매출을 천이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그 정도 잡게 되면은 아마도 맞는 매출일 겁니다. 이게 왜 대단한 거냐면 매출은 어떻게 보면 얼마 안 될지 몰라도 이게 혼자서 할 수 있는 최대한 효율 넘치는 그런 수익 창출 시스템이거든요. 우선 고객 서비스 한다고 어, 정력 낭비를 하지 않습니다. 감정 노동이 없는 거죠. 그리고 하루 영업시간이 오후 여섯 시부터 한 열두 시 정도까지 하니까 여섯 시간 정도밖에 영업을 안 해요. 영업시간이 중요한 게 일단 장사라는 게 매일매일 하루 종일 일하다 보면 사람이 지치게 되어 있거든요. 그 영업시간이 길면 정말 사람이 힘듭니다. 장사라는 게 또 장기 레이스니까 정말 지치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근데 그 사장님은 충분히 쉬시고 가게 문을 열고 정상 컨디션으로 음식을 만들고 장사를 한다는 얘기죠. 세 번째로 사람을 쓸 필요가 없어서 직원에 대한 스트레스가 일단 없어요. 물론 인건비도 안 들게 되죠. 같은 열 평짜리 조그만 가게 오십만 원 매출이더라도 만일에 이천 원짜리 커피를 팔려면, 어, 이백오십 명한테 팔아야 되지만 이 집은 열두 팀만 받으면 오십만 원 매출 달성입니다. 중간중간 알바를 써서 테이블을 치우는 게 아니라 아예 삼십 분을 설거지 시간으로 정해서, 어, 손님들을 기다리게 하고 알바를 고용하지도 않습니다. 임대료도 싼 데다가 인건비도 안 들어가서 음식에만 온전히 투자를 하니까 판매가를 낮추면서도 사장님의 수익도 챙길 수가 있는 거죠. 손 많이 안 가는 생맥주나 또 수입 병맥주는 쉽게 매출을, 어, 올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럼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그 집 한 달 매출을 천오백만 원으로 잡았을 때 식재료 비용을 어느 정도 고퀄리티로, 어, 준비를 한다는 가정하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어, 음식 원가로 잡게 됩니다. 그리고 임대료는 백만 원, 백만 원에 이것저것 공과금 들어가는 거 백이십만 원 잡고요. 그리고 따로 쓰는 비용, 뭐 전기세, 수도세, 뭐, 뭐 음식값이라든지 뭐 교통비 이런 거 들어가는 거 한 오십만 원 정도 잡고요. 그러면 순수익은 얼핏 계산을 해도 칠백만 원 이상 정도 계산이 나올 겁니다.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입소문이 나서 몇 년째 매일 가득 차 있는 것을 제가 보고 그런 점을 감안했을 때 순수익으로 아마도 천만 원에 육박하는, 어, 그런 금액을 가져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식에 대한 그런 자부심이 있고 정말 음식 솜씨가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그 이외의 문제로 서비스라든지, 어, 직원 관리라든지 이런 그 음식과 관련된 그 외의 문제로, 어, 걱정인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사장님이 가게를 운영하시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어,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모쪼록 초보 창업자 분들께서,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어느 정도 자신만의 창업 아이템을 찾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필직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필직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지난 시간 때도 한번 했었는데요. 치킨 가격은 왜 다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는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앞서 이야기한 세 가지 부분이 아니더라도 어, 내가 일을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있을 거란 확신이 들게 됐어요. 내가 중산층이 될 수 있다. 내가 부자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확신을 어느 날 하게 됩니다. 어, 바로 제가 몇 년째, 제가 거기서 오 년 일했거든요. 몇 년째 어, 그 사장의 매장을 위해서 내 일처럼 열정을 다했고 한 달 한 달 정산해서 그 당시 우리 사장한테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따박따박 순이익을 입금하고 있었거든요. 그 당시 우리 사장은 사무실에 그저 앉아서 어, 인터넷 쇼핑을 참 좋아했어요. 인터넷 쇼핑을 하고 오후 세 시까지는 어, 주식을 합니다. 그리고 주식을 하면서도 옆쪽에는 항상 한 게임을 하- 맞고를 치거나 어, 그 당시 케이블 티비가 처음 막 생길 때였는데 그때 드라마를 같이 봤죠. 퇴근 후에는 그 사장 집이 동부이촌동이었거든요. 그 옆에 뭐 한남동이라든지 용산, 청담동, 그리고 뭐 종로 이쪽에 오래된 맛집들, 굉장히 맛집들을 좋아했어요. 맛없으면 안 먹었어요, 그 사장은. 퇴근 후에 맛집에서 소주 한잔 하고, 그리고 소주 한잔 한 다음에 또 맥주도 맥주집 안 가고 또, 또 품격 있게 또 남산에 또 힐튼 호텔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은 뭐 발렌타인 삼십 년산 뭐 다 먹지는 못하죠. 비싸니까. 그럼 가면은 또 나이가 드신 웨이터분이 또 폼나게 또 와서 또 이렇게 해줘요. 이게 또 이게, 이게 좀 멋이 있는 건데 졸부가 아니란 뜻이죠. 어렸을 때부터 그 호텔을 왔다 갔다 하면서 왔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웨이터분도 거기서만 뭐 한 이십 년 이상 되신 거의 할아버지 분이 웨이터 일을 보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와서 딱 이렇게 딱 따라주고 하니까 이게 폼이 납니다. 발렌타인 삼십 년산 한 두 잔에 한 세 잔 정도만 딱 먹고 다시 킵해놓고, 그리고 그 당시만 해도 또 재즈 공연, 어, 필리핀 애들 아니가 또 국산 애들이 또 나와서 또 했거든요. 아, 그런 공연 보면서 술 한잔하는 삶은 진짜 간지가 났죠. 저는 주말 없이 월급 많이 올라가지고 이백오십만 원 받으면서, 어, 수수료 내고 인건비 주고 물건값 주고 남은 돈을 한 달 한 달 적게는 한 이천만 원, 성수기 때는 막 사오천만 원씩, 어, 그 사장 통장에 꽂아주고 있었고요. 아, 십수년이 지나고 지금 저는 그 당시 사장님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제가 일하지 않아도 밥은 먹고 사는 뭐 그런 사람이 되어서 지금 살고는 있습니다. 일단 먹고 사는 걱정을 덜다 보니까, 어, 세상도 가끔은 아름다워 보이고요. 사고 싶은 것도 고민 뭐 많이 안 하고 뭐 살 수도 있고 여유 있게 또 운동도 하고요. 올해 뭐 했으니까 뭐 내년 그리고 몇 년 뒤에는 뭘 해야 되겠다라는 장기적인 목표도 세울 수가 있고, 부모에게는 부모님한테는 좋은 자식이 되고 좋은 남편도 될 수가 있고 좋은 친구도 되더라고요. 그게 그 모든 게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다 돈이 하는 거죠. 좋은 자식, 좋은 남편, 좋은 친구, 좋은 아빠, 이거 다 돈이 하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가끔 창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부자가 되길 원하고 돈을 많이 벌길 원하면서 한계가 있는 행동들을 합니다. 부자가 아니라 그냥 사장 명, 명함이 필요했, 필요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맨날 직장 생활하면서 노예로 살다 보니까 왕노릇 한번 해보자 뭐 이런 마음 때문에 그런 걸까요? 내가 한 달 한 달 뼈 빠지게 번 돈, 그거 어떻게 그렇게 알뜰하게 다 쓰고 삽니까? 장사가 직장 생활도 아니고 저녁이 있는 삶을 원하고 주말이 있는 삶을 원하는 건가요? 이백만 원이든 오백만 원이 남든 무조건 모아야 돼요. 밤낮 없이 주말 없이 안 쓰고 악착같이 이 장사라는 놈에 올인을 해가지고 이 가게가 살아남아야 되고 스스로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살아남으려면 남들보다 고정비를 덜 쓰면서 운영을 해야 되고, 남들보다 수익을 안 남기고 운영을 해야 되고, 어, 남는 거 좀 있으면 다시 또 돌려주고, 그 가게가 사랑받는 가게가 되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재투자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래서 살아남아서 안정이 되었다고 해도 그때부터는 내가 빠져서 문제없이 돌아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야 악착같이 모은 돈을 한 번 더 쓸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내가 빠졌을 때 돌아가지 않는 가게가 있는데 딴 데 어떻게 신경을 써요? 내가 버는 돈대로 모으고 내가 빠져도 돌아갈 수 있는 가게를 만들어 놔야 정말 좋은 가게자리를 찾든 정말 좋은 오피스를 찾든 정말 좋은 땅을 찾든 조그마한 건물이 있든 아파트가 있든 이 돈을 가지고 쓸 기회를 찾을 거 아니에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하다못해 그 옆집에 요즘 트렌드에 맞는 뭔가 하나 다른 가게라도 차릴 거 아닙니까?
주의하십시오.
스스로 돌아가는 가게에서 나오는 수익, 그러니까 내가 내 시간을 안 쓰고 매니저가 됐든 내가 믿는 누군가를 맡겨놓고, 제가 예전에 저희 사장님한테 한 달 한 달 꽂아줬던 것처럼 그런 친구가 됐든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나오는 수익이야말로 그게 진짜 수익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중산층이 된 거죠. 부자가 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 거고, 어, 이제부터 희망이 생긴 겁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 중산층이 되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워요. 시간이 걸리고 단박에 되지 않습니다. 내가 한 달 한 달 벌어서 그걸 한 달 쓰고 산다면 그게 직장인하고 뭐가 달라요? 처음에 얘기했던 그 노예 같은 삶하고 뭐가 다릅니까?
그거는 한 달에 천만 원을 벌든 이천만 벌든 그건 희망이 없습니다. 가끔씩 천만 원 번다고 유세하면서 천만 원씩 따박따박 다 쓰는 사람들을 보는데 사실 희망 없어요. 어느 일이든 어느 사업이든 장사든 계속해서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오백만 원 벌어서 조금 아껴가지고 사백만 원 생활비 쓰고 백만 원을 저축을 한다? 이거 부자 될까요? 이것도 똑같은 직장인 노예들의 삶 아니에요? 백만 원씩 십 년을 모으면 얼마입니까? 스스로 돌아갈 수 있는 가게를 만드는 거, 그게 첫 번째 창업을 하는 사람의 기본적인 목표가 돼야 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거를 뛰어넘어서 노예 생활을 넘어서 정말 내가 빠져도 돌아갈 수 있는 가게, 그래서 단돈 백만 원이라도 나한테 들어올 수 있는 가게, 그게 돼야지만이 중산층으로 편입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부자로 갈 수 있는 희망을 얘기할 수 있고, 그때 부자가 되는 시점에 실탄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모아야 돼요. 얼마 전에 김밥 장사를 시작한 친구놈 하나가, 아, 이 자식이 계약직 선생일만 한 십 년 이상 했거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러니까 장사를 직장생활 하듯이 정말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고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분통이 터져서 친구놈한테 얘기를 했던 거를 이렇게 한번 말로도 한번 풀어봅니다. 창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냥 단순히 오픈을 해서 얼마를 남겨서 얼마를 먹는다, 이런 아마추어적인 생각은 버려야 돼요. 일단 가게와 내가 한 몸이 돼서 무조건 살아남고 무조건 돌아가게 만들고, 그 다음 더 큰 목표를 세우고, 목표를 세우기 전까지 그 모든 그 전에 쌓아왔던 그런 나쁜 습관이란 걸 버리고 정말 올인을 하셔야 되고, 그렇게 해서 중산층으로 가는 발판을 꼭 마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창조직이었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오늘 하루 내 눈을 닮은 너와 함께 내 눈과 닮은 수분 함량으로.
안녕하세요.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의 플랫폼 창플의 창조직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분수를 모르고 혼자 다 처먹으려다가 비참하게 망한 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뭐 얼마, 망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 사람. 뭐 동업이 다들 어렵다고 하잖아요. 동업이 어렵다고 하긴 하지만 사실 요즘처럼 경쟁이 심한 시대에는 동업을 안 하기도 참 어렵습니다. 모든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장사든 사업이든 시작하자마자 바로 수익이 나진 않죠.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작은 기업이라면 수익을 내는 것보다도 살아남는 거에 초점을 맞추고 경영을 해야 됩니다. 일단 뭐 수익 내서 혼자 다 먹겠다고 혼자서 사업을 시작하면 물론 성공을 했을 때도 열매를 자기가 다 가지면 되겠지만, 일단 뭐 성공하기 전까지 모든 그 고정비라든지 뭐 리스크를 혼자 더 감당을 해야 되고, 근데 뭐 수익 내서 다 혼자 먹는 게 아니라 같이 나눠 먹겠다고 뜻이 맞는 이와 함께 사업을 시작한다면 성공했을 때 열매는 뭐 나눠 먹어야 되겠지만 성공하기 전까지 감내해야 되는 비용이나 리스크는 그것도 나눠지게 되는 거죠. 언제 성공할지 모르는 뭐 치열한 삶의 현장
안녕하세요, 장사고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따끈따끈한 정보인데 홍보가 너무 안 돼 있어서 뭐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연세가 조금 있으시거나 저보다는 선배님들에게 좋은 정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이천십칠 년도에 장부장이라는 어플이 나왔었어요. 이때만 해도 굉장히 혁신적인 어플리케이션이었는데 홍보가 좀 많이 안 됐었습니다. 이 어플이 무슨 기능을 하는 어플이었는가 하면 카드 매출 입금액을 알려주는 그런 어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손님이 카드로 결제를 하고 나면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가맹점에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한 매장당 배달을 개설했을 때 얼마가 우리 회사에 떨어진다, 이런 게 딱 보이게 되는 거죠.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매장당 그래도 한 달에 백만 원을 남기든 이백만 원을 남기든 뭘 남아야 그래도 회사 운영을 할 게 아니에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한 매장이면은 뭐 백만 원 수익, 열 개 매장을 개설하면 뭐 천만 원 수익, 그러면 백 개 매장을 개설하게 되면 그래도 일억 정도가 본사의 수익으로 떨어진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뭐 이런 계산이 서야 그래야 좀 사업할 맛이 나는 거죠. 근데 그러다가 점점 더 잘 되다 보니까 경쟁자가 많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경쟁을 그만큼 많이 하게 되면 마진을 덜 줘야 되죠. 본사들도. 그러면 초기에 얘기를 했던 그 개설 수익이 점점 없어집니다. 인테리어 마진도 많이 못 보고 기자재를 공급하면서 남겼던 그런 수익도 없어지게 됩니다. 왜냐면 싸게 창업할 수 있다, 그렇게 홍보를 해야 되니까 실제 그 개설 수익을 포기하고 어, 개설시키는 브랜드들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인테리어도 직접 하라고도 하고 아무튼 겸손해집니다. 그래서 초기 개설 수익을 없애고 어, 우리 브랜드를 선택해달라, 양심적인 브랜드니까 우리 거를 선택하는 게 이득이다, 뭐 이렇게 홍보를 하는 겁니다. 그 두 번째는 닭고기 수익이 점점 없어져요. 물류 수익이죠. 닭고기를 공급해서 얻었던 수익이 점점 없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경쟁이 심해지니까 수입, 수입을 하는 그런 닭고기 가격 자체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점점 마진이 박해지고, 또 그러다 보면은 본사에서 비싸게 가맹점에 공급하게 되면은 중간 유통업자들이 또 뛰어듭니다. 점주들이 그러면 본사에서 안 받고 닭고기를 어, 좀 싸게 공급을 하는 중간 유통업자한테 공급을 받게 되는 거죠. 점주들 입장에서도 뭐 점점 뭐 마진율이 줄어드니까 닭고기 질 봐도 뭐 본사에서 주는 거나 이 중간 유통업자가 주는 거나 별 차이가 없다 보니까 그 사람들한테 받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본사도 닭고기에서 수익을 낳을 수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소스에서밖에 수익을 남길 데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남은 소스값을 올립니다. 소스는 어떻게 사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 맛이 변해버리면 고객들은 아니까 그렇게 겁이 나서라도 어, 소스를 어, 바꾸는 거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소스는 일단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체 불가능하고 거기다 본사랑도 법적인 분쟁까지 생깁니다. 닭고기는 뭐 그렇다 쳐도 소스랑 그 닭고기를 양념하는 그 염지제 같은 경우는 아무리 비싸도 본사에서 받을 수밖에 없는 계약서에 명시된 필수 공급 품목이기 때문이죠. 본사 입장에서도 그, 그 정도 수익이 없으면 사실 그 브랜드를 운영할 이유가 없게 되는 거고, 가맹점은 소스 가격까지 폭등한 마당에 도저히 그 수익률로는 내 매장을 운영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프랜차이즈 본사는 어, 빨리 가맹점들이 없어지기를 바랄 수도 있습니다. 가맹점주도 차라리 이렇게 장사할 바에는 돈을 받는 게 낫겠다, 그런 마음이 드는 것처럼 프랜차이즈 본사도 그 브랜드를 포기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초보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충고합니다. 항상 어떤 브랜드를